아멘. 민수기 12장 1절부터 16절까지 본문입니다. 온유함이 더한 자 모세, 온유함이 더한 자 모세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모세 온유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3절 먼저 보겠습니다. 3절 말씀 보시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자, 온유함이 더해다. 자, 이렇게 설명하는데 온유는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럽다라는 개념이라기보다는 겸손하다, 비천하게 여기다, 가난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세가 온유하다라는 것은 모세는 가난한 자입니다. 겸손한 자입니다. 비천한 자입니다. 라는 뜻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 신약 개념으로 해석을 하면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자가 되었다. 자, 이 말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온유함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낮추는 자라고 이야기하는 건데요. 자신을 낮춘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여기 이제 온유함이 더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온유함은 그냥 겸손한 자, 낮추는 자 아닙니까? 근데 그거보다 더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더하는 것이다. 그래서 비교급이나 뭐 최상급이나 이런 개념으로 지금 번역을 하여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걸 원어상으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 어떤 뜻이냐면 그는 하나님께서 원래 의도하셨던 그 사람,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선 자, 이걸 이제 헬라어로 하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그 모양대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보다 더 낮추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있는 게 낮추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과 나와, 우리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위로, 머리로 생각하지 않고 항상 내가 먼저 섰단 말이죠. 그런데 겸손한 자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그를 따르는 자가 되었다. 자, 이런 관계가 되는 것을 성경에서는 온유하다, 이걸 이제 겸손하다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에 있을 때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그는 이제 혈기가 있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애굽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기도 했고요. 광야 시간을 보내고 나서는 열등감으로 가득해서 부르심을 받았을 때 나는 말을 하지 못하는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에 나왔지만 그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을 보면서 낙심하기도 했죠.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사람이 온유한 사람인가? 나중에 보면 뭐 반석을 돌을 두 번 쳐서 화를, 분노를 내기도 하고, 우리가 보통 보면 온유하다라고 하면 마음이 평안하여 평정하고 뭐 인격적으로 성숙한 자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의 개념은 그런 어떤 성격적, 성정이 평안한 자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을 나타내는 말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모세를 통해서 온유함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 말씀을 붙들고 모세가 온유 가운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온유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 붙들고 기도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온유의 특징, 가장 먼저 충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6절과 7절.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충성하다. 이건 이제 히브리어로 충성을 아멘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아멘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충성, 믿음이라는 뜻을 갖고 이제 믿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그렇게 된다는 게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어떤 사건이나 상황이 그렇게 역사가 일어난다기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그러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라는 개념으로 가르쳐 준 것이 이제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장 먼저 말로 배우죠. 아멘이란 말로 배웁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말로 배워요. 근데 그 의미가 뭐냐면 말씀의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쳐준 말씀을 정말 내 말씀을 붙잡는 거죠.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인단 말이죠. 이전에는 아무리 말씀을 그렇게 얘기해도 내 안에 말씀이 없으면 그걸 이해할 수도 바라볼 수도 없습니다. 내 안에 지식이 있어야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구나, 정말 그렇게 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는 경험도 없고 지식도 없고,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서로 관계를 가진다고 합시다. 한 번도 그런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럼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어떤 관계를 맺을 때 어떤 사람이 말을 해요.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라는 것을 평상시에 생활로, 삶으로, 실제로 그걸 경험으로 보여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다음에 그럼 제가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믿게 되죠. 원래 그랬던 분이니까. 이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지식이 말씀으로 새겨졌을 때, 이제 그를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온전히 따라가게 될 때, 이걸 이제 아멘이라고 이야기하고 성경에서는 그것을 충성이라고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삶의 전체를 통해서 경험하고 나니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면서 성실하시고 그것들을 온전히 지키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하나님께서 뭘 하시겠다 그러면 당연히 아멘하게 되겠죠. 자, 그러한 존재가 이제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격과 그의 삶과 그의 모든 전인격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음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온 집에 충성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에서 말하는 집은 성전을 가리키는 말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거하실 그 처소, 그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충성이라는 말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명백히 말하고 보는 자 설명하고 있는데요. 8절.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대면하여 명백히 말한다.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본다. 이렇게 설명을 한단 말이죠. 여호와의 형상을 본다라는 말로 이제 우리가 이걸 이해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거예요. 왜 저런 의도로 말씀하셨는지를 우리가 익히 알게 돼요. 이전에는 말을 해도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지도 못했고 또 말을 했어도 이거 저렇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또는 아, 이게 맞지 않아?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아? 자기 생각들이 있었단 말이죠. 자, 왜냐하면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여 말하고, 자, 그러니까 비유나 어떤 다른 상징적인 것, 다른 것을 생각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경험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걸 우리 가운데 설명하면 이제 진리를 깨닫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아는 자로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요거를 이제 오늘 비유에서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구스 여자를 취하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잖아요. 1절에 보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 요건 이제 많은 신학자들의 논쟁들이 있는 내용이긴 한데 요걸 이제 어떻게 해석하면 좋냐면 제가 예전에 말씀드릴 때 남자는 말씀을 가진 자고 여자는 말씀을 받는 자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걸 이런 모양으로 설명한다고 이걸 한번 받아봅시다. 우리가 문자 그대로 해석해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논쟁이 자꾸 생기기 때문에 진리가 되지 못하죠. 뭐 구스 이방 여자를 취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 이걸 비방했으니 저들이 벌을 받았다 안 받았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의 이야기가 돼서 뭐 옳다 그르다 이제 논쟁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제가 해석하는 방법은 모세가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요 이야기를 온유함이라는 말로 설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는 것을 결혼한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지 않고 모세가 말씀의 사람이었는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이제 여자가 되었다라는 말로 좀 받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요걸 이해가 됩니다. 요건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하면 구스 여자, 이방 여인을 취했기 때문에 이게 옳다 그르다 해서 뭐 비방하니 어쩌니 이렇게 하나 되는데 성경 그런 의미로 주려고 우리의 가운데 성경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체적인 시각이나 관점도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걸 우리의 개념으로는 이해하지 못하니까 성경이 이제 그런 단어들을 이렇게 노약을 하다 보니 사람들이 그 뜻이 무엇인지 모르니까 우리말로 번역을 하다 보니 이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번역을 하다 보니 마치 잘못하는 건 일처럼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모세가 이쉬, 남자였죠. 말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안에 들어왔어요. 그럼 이샤라고 발음을 하거든요. 그 모양이 말씀이 심령 안에 들어온 상태를 말하고 이걸 여자라고 이제 번역을 했던 것뿐입니다. 자, 이제 모세는 말씀을 직접적으로 경험한 자가 되었잖아요. 그 안에 말씀을 가지고 있죠. 씨앗처럼. 그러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나타난 이제 비방은 여기 미리암이나 여기 보면 아론은 말씀이 온전히 들어오지 못했으니까 그것이 무슨 뜻인지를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2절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느니라. 자, 앞절에 나왔던 하나님의 영이 모세에게만 임한 게 아니라 장로들에게도 임했단 말이죠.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가 결론이고, 나머지 두 장로의 우리가 지난번 살펴봤던 그 장로는 영이 임하였지만 나중에 영이 떠나가 버려요. 사람으로 온전하되지 못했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미리암과 지금 아론이 비방했다는 말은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이들은 되지 못하였다. 이거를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이걸 이제 비방의 길로, 비방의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 비방했던 것 때문에 이제 미리암이 이제 나병에 걸리는, 병에 걸리는, 자, 이런 모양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이제 궁극적인 것은 비방을 해서 벌을 받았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미리암이라는 여자가 어떻게 온전해지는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더니 그가 이제 나병에 걸리는 것, 살이 썩는 것들로 이제 나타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갇혀 있게 되고 진영 밖으로 떨어져 있게 됩니다. 여기 보면 10절에 구름이 장막 위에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다. 자, 말씀이 되지 못하는 자. 그래서 진영 밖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가 어떻게 진영 안으로 들어오느냐? 모세가 중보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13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15절에 보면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자, 부정했던 자가 부정함을 깨끗하게 입고 들어오는 과정 중에 모세의 중보기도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것이 우리에게 똑같은 말이죠. 우리는 말씀을 똑같이 받았으나 말씀이 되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모세처럼 찾아오신 분이 예수님이셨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셨잖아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십자가 달려 죽으시니까 그 십자가 대속 사건으로 말미암아 부정했던 자가 나중에 부활의 영광으로 들어오는 자가 되는 것처럼 이걸 미리암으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받았으나 온전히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으나 모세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온전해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여 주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 그 말씀의 사람으로 찾아오신 신랑 되신 말씀의 남자가 되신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여야 된다. 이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신부라고 이야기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신랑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를 맞이할 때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온유한 자가 나중에 어떤 일을 벌였느냐? 땅을 기업으로 받잖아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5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온유한 자, 우리가 이제 그동안은 마음이 따뜻하고 친절하고 인성이 좋은 사람이 땅을 받는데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왔는데, 자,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자였다라는 거잖아요. 이걸 이제 겸손의 개념으로 뭐 비천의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땅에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게 바로 그 좋은 땅, 옥토의 사람이 된다. 말씀이 심령 가운데 뿌려져서 30배, 60배, 100배 주의 열매를 맺는 자가 된다라는 것을 온유한 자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 가운데 적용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마음 가운데 새겨서 품어져야 된단 말이죠. 그래야 여자가 되는 거예요. 신부, 말씀을 준비하는 신부. 그러고 나서 그가 우리 가운데 신랑 되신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셔서 우리가 그 진리와 연합하게 되므로 이걸 바로 구원, 온전하게 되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우리가 어저께 살펴봤던 좋은 땅을 볼 자들, 옥토가 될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셨던 그 증거, 말씀을 사모하여 아버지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붙잡고 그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 충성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형상을 보는 사람이 되고 마침내 그 온전함을 통해서 아버지의 땅, 아버지께서 이루실 그 땅이 이루어지는 그 거룩한 땅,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약속을 붙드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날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 그 온전한 백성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아멘하게 하시고 그것을 입술의 고백뿐만 아니라 삶을 통해서 그 온전한 땅을 이루어내는 거룩한 성도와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 가운데 나아가시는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